안녕하세요, 요승입니다. 아, 머리도 못 말리고 진짜 바쁘다 바빠. 오늘은 이제 황금 같은 주말인데 저는 열심히 그 상주를 내려가야 돼요. 왜냐면은 짜라라라라라라라 대망의 1년에 한 번 있는 날 김장하는 날이거든요. 이만큼 우리가 가가지고 김치를 잔뜩 담아올 거야.
이만큼 남았어.
알겠지?
계속 이거 배부르게 한 가득 먹을 거야.
너도 김치 잘 먹잖아. 아, 언제 내려가냐? 사실 김치 하는 거는 뭐 1도 아니야. 같이 이제 막 하고 어머님도 막 많이 도와주시고 하고 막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그 상주까지 내려가는 게 일인 거지.
김치하는 게 재밌어요.
그래도 소율이 잘 내려갈 수 있지?
네!
재밌게 내려가자. 알겠지?
네. 잘 안 보여요. 엄마가 너무 키가 커요.
그래도 이번에 날씨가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 그러고 오늘 내일은 조금 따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김치 하기에는 다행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희 이제 또 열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따 김장할 때 만나요. K 며느리, K 며느리. <laughs> 상주 도착.
둘 다 오른쪽인데? 둘 다 오른쪽이야.
가을이네, 가을. 날씨 완전 좋다. 김치 벌써 하고 계시고.
소금이 아예 없어.
배추 잘 됐다, 근데.
엄마, 소금이 아예 없어.
배추가 맛있겠다. 너무 많이.
진짜? 그럼 냅둬, 엄마 할게.
여기서 직접 기른 거야.
그러니까 어머님 여기서 다 직접 기른 거. 진짜 완전 시골이죠, 여기.
집 안에서 기른 배추.
그러니까 그래서 맛있는 거야. 실하잖아, 그지? 막 작아도 사실.
이거 그냥 이게 속배추 먹어.
소금이 아예 없어.
배추가 맛있겠다.
이거 엄청 커?
그래. 넣어주세요.
어디다?
여기다. 할머니 있는데. 그렇지. 어우구 잘하네.
넣을 무도 잘라주고 있습니다. 슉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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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슉. 소율이가 영상을 찍어주는, 영상 감독이 되었네.
I love 영상.
<laughs>
I love 유튜브.
You love YouTube. 오, 안 흔들리게 엄청 잘 찍는데.
손이 계속 흔들리려고요.
그냥 내려놔. 내려. 자, 얘를 한번 이제 씻어서. 소율아, 여기 봐봐. 아, 이거 찐이다, 육수. 당근, 뭐야 이거, 사과, 배, 대추, 명태, 파. 그러니까 이렇게 육수를 끓여서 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.
엄마,
여기 냅둬, 소율아.
건더기.
건더기.
깐치하고 잘, 저 고양이하고 잘 주먹겠다.
건더기 여기 누가 준 거 아니야?
걸음짜리 내 삐.
고양이 음식이구나.
고양이하고 주먹겠어.
고양이 몸이 좋아지겠는데? 튼튼해지고 보양식인데. <laughs> 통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.
진짜 찐이야.
다 들어갔어, 그거 다 넣었어.
소율아, 김치는 먹을 땐 모르지.
끈적끈적하게 하는 풀.
끈적끈적하게 나니?
손이 엄청 많이 가.
아주 그게.
<gasps> 오징어도 들어갔다, 오징어.
이거 저거 나물 씌어야 되겠다. 나물.
뭐든지 대가리가 찐이지? 영양가는? <gasps> 뭐 바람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불어. 오, 소율이가 아주 잘하는데? <gasps> 육수 찐이다, 찐.
뜨거워서.
짭조름하니 맛있다. <laughs> 지금 머리에 핀도 꼽아야 되고 육수도 내야 되고. 오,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이따가 이제 한번 밑에 있는 거를 위로 올려가지고 뒤집어 줄 거예요. 빨리 절여져라.
호율이 둥근데 그거 가져와. 냉중 지금 버무게 하면
맛있겠네. 맛있겠다. 응.
이게 더 비싸 이거.
까만 깨가 더 비싸요?
응. 이게 모두 이게 약으로 그거 하고 그런 게 더 비싸.
상주 김치에는 깨가 빠질 수 없죠?
저런데 뭐 깨하고 다 넣을 수가 있어?
<laughs> 안 넣죠?
먹는.
깨 이런 거.
농부 같다, 농부. 농부.
좀 이따 해봐.
찹쌀도 넣어주고. 엄청 되직하네요.
물 좀 부어야 되잖아.
아니, 이거 모자 쓴 게 너무 웃긴데? <laughs>
뭔가 농부 같아, 농부.
잘 와. 혜라 모자에 수박이 가득 있네? 오, 잘하고 있는데? 역시 이게 힘이 있어야 돼, 남자들이.
엄마 나.
그지? 팍팍 해야 돼. 버무리기 담당.
물 더.
엄마는 저거 할 수 있어?
어? 물.
어? 아니, 아니. 이거는 남자들이 힘이 세야 돼.
이짝까지
잘한다, 아빠. 그지?
응.
수박 모자 아저씨. <laughs>
수박모자 아저씨 화이팅.
맛있나요?
좀 안 짠데?
안 짜?
배추가 좀 짜니까.
어, 배추가 짜가지고 짜면 안 돼.
맞아. 근데 많이 절여지긴 했어.
배추가 많이 짜?
아빠는 왜 모자를 써?
배추가 푹 절여졌잖아.
어, 많이 죽었잖아.
엄마, 왜 아빠는 모자를 써?
오징어 있다니까.
머리카락 떨어질 거야.
이거 차 가져와.
그래, 너 이거 먹어볼래?
혈이 매워, 안 돼. 오, 깨를 팍팍 넣어주고.
이러면 맛있어.
저기 모두 약으로 먹는다.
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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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
검은 깨도
그만 좀. 어떤 사람 설탕도 넣는다 하더만.
아룬이야. 달달하게 하려고.
좀 시큼한데? 됐어.
아이고야.
저기 옷사리 샀대.
자, 이제부터
일찍.
열심히 발라보겠어. 너무 적게 발랐나?
재준이는 배추 이거 날라 그래. 기다렸다가.
얼른
우리 재중이 시키고 버무리세요, 이제.
응. 응. 쟤는 바톤.
이거하고 두 개 갖다 놓고는 바로 칸 있어도 돼야 한대.
예, 그러니까 대충 시간 네가 알아가지고.
내 스타일, 대충대충 스타일. 발라 발라. 배추가 여리고 작아서 많이 안 발라도 돼.
엄마 이거 봐봐.
아빠 잘한다. 이쁘.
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
외국이 안 되지.
또 통을 찾으셔야지 그럼.
세수도 못하고
겨자 있어 8개.
예, 통 갖고 오세요.
보통엔 8개.
맨 얼굴에 막.
소율이 그래 저걸 모자를 쓴 게 똥 농부 같다 지가 농부인지 가라 알아 이거.
<laughs>
알아.
농부 알죠?
지금 영어로도
<laughs>
다 배우지 뭐.
알아. 영어로도.
영어로 농구 뭐지?
소율아, 영어로 농부가 뭐야?
농부, 농부 영어로.
농부.
어? 몰라? Farmer, farmer.
저거 가 저기 모자는 주고 가세는 내가
파머?
아니야?
저기 그거 해고서 나 수요일 날 하는 거 내가
아니 맞아. 아니, 발음이 웃겨가지고.
파머.
발음은 중요하지 않다. 아, 중요하긴 한데 뭐 엄청 중요하진.
뚜껑 이거.
자기야, 저기에 비하면 우리는 배추가 하얀데?
응?
왜?
내 거 봐, 내 거.
양념이 많다고?
내 거나 하얘.
아, 왜 이렇게 하얘? 너무 하얀데?
너무 아꼈는데, 양념을?
언니 여기 뚜껑을 좀 닫아주세요.
응, 그래.
근데 나는 괜찮아. 오빠가 엄청 하얘.
조금 더 써야 돼.
오빠는 뭐 <gasps> 그걸 뭐 그냥 뭐 바르고 있네.
응.
왜 이렇게 살살 발라?
바르는 거 아니야?
팍팍 발라.
아, 좀 넣어야 돼?
응.
아, 그래? 아니, 물 좀 넣는 거야, 이렇게?
물 조금만 가면 돼. 물
여기 끝에다가 얘를 좀 넣어야지.
아, 이거 하라. 이렇게 이게 아구가 안
얘네를.
난 그냥 발랐지.
맞았어.
아니야, 아니야.
이게 붙여야지.
위에 좀 넣으면 되겠지.
어떻게? 조금만 조금만.
소율이가 못해?
어우.
아,
해야지.
아빠 그 유튜브.
너 여기 튀었어?
목이 튄 것 같은데?
그지? 눈이랑 튀었어.
괜찮고.
따가워.
지금 뭐 유튜브 찍는 거야?
김장할 때 빼놓을 수 없죠. 이제 수육하려고 살이랑 삼겹살 그리고 월계수잎이랑 커피가루, 된장, 양파, 그다음에 파 이런 거 넣어가지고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수육 담당은 저랍니다.
지금 뭐 하고 있나요?
수육 담당 수육하고 있습니다.
그 소금 없으면 하이가.
월계수잎이랑 커피랑 된장이랑 파랑 일단은 이렇게 이따 만나. 추가로 어머님이 인삼을 주셔가지고 인삼도 넣었습니다. 냄새가 아주 싹 사라지겠다. 중간 점검.
양념 있으면 다시 담아.
오, 맛있겠다. 완성. 맛있나요? 효라 맛있어?
이제 한식이야, 한식.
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.
엄청 맛있어.
이렇게 먹어줘야지.
김치도 잘 됐어.
김치도 진짜 잘 됐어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그리고 고기랑
그래?
이건 괜찮은데 이제 좀 얇은 거 그런 게 좀 많이 절여졌어.
김치랑 이렇게 싸서 먹는 거야. 그래, 싸서 먹어.
엄마 이거.
휴, 이제 김장은 다 끝이 났고 그래도 이제 막 다 같이 도와가지고 막 후딱후딱후딱 이렇게 하니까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아. 그래서 김장한 김치랑 수육이랑 해가지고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. 수육이 또 잘 됐더라고요. 제가 해서 그런가? 고기가 좋아서 그런 거겠지.
근데 이제 다시 우리는 올라갈 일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짐을 또 열심히 챙기고 있어요. 맨날 여기다가 다 챙긴다고 챙기는데도 하나씩 꼭 빠뜨리고 간다니까. 일단 짐을 잘 챙겨보고 또 집으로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제발 차가 안 막히기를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엄마 7시 26분에 도착해?
그랬으면 좋겠다.
왜?
그거보다 늦게 도착할 거야. 안녕.